올림피아 이후 돌아선 민심을 잡기 위해서인지 하디는 두 달 전부터 제대로 된 영상을 꾸준히 올리고 있는 것 같아. 그리고 인스타에도 자주 physique 업데이트를 하며 아놀드 클래식을 빡세게 준비하고 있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더라고. 어쨌든 그의 몸이 약점이랄 게 딱히 없지만 지난 올림피아에서 데릭의 등이 워낙 좋았기에 패배했다는 평이 많았잖아. 그래서인지 등 근육이 정말 지렸던 레전드 중에 한 명으로 꼽히는 필 히스를 만나 함께 운동을 하며 꿀팁도 좀 뽑아먹고 동기부여도 받으려고 한 거야. 그럼 우리도 같이 한입 하러.
바로 가자.
첫 번째로 파나타 machine pulldown부터 한대. 항상 첫 운동은 따로 웜업을 한 게 아니라면 타겟 부위에 제대로 된 자극을 느낄 겸 부상 방지 겸 웜업 개념으로 하는 게 좋다고 해. 그래서 하니는 동작을 빠르게 하는 하디에게 제발 천천히 하라고 혼내더라고. 보면 하디나 필 둘 다 광배보단 등 중상부를 타겟하기 위해 팔꿈치가 몸 뒤로 빠지게 당기고 있지. 이렇게 하면서 견갑을 강하게 모아주고 이후 신장 시에는 견갑까지 뽑으며 최대한 스트레칭을 해주는 게 핵심이래. 그나저나 하디는 열심히 코칭하고 있는 하니와 운동하는 필을 보며 이상한 동작을 하는 거야. 무슨 뜻인가 했더니
둘 다 빡빡이 문어 대가리인데 나만 풍성하지요 키키키.
라는 거였어. 이에 질세라 대장문어는
응, 니도 내년이면 우리처럼 될 거임 크크크.
이라며 응수를 했지. 아무튼 중량을 올리며 두 세트는 웜업, 본 세트 두 번은 팔에서 십이 회가 가능한 무게로 조졌어. 이후 두 번째로 파나타 machine convergent high row를 한다고 해. 완전 뉴트럴이 아니라 바깥쪽에 undergrip으로 잡고 수행한대. 여기서 광배를 주로 타겟하는 게 목적이지만 하니는 등기둥 쪽도 타겟하기 위해 넓게 잡는 거라고 하네. 그리고 필의 동작을 보더니 광배 운동이라도 조금은 견갑을 뽑아 광배를 늘려주라고 하는 거야. 왜 그런가 했더니 신장의 끝지점에서 견갑의 움직임을 제한하면 광배가 아닌 이두로 잡고 있게 돼서 그렇다고 하더라고. 그렇다고 너무 과하게 뽑으면 광배의 텐션이 풀릴 수 있으니까 이두가 아닌 광배의 긴장이 유지할 수 있는 만큼만 견갑을 뽑으면 될 것 같아. 아무튼 이번에도 중량을 올리며 사 세트를 진행하는데 하디는 마지막에 다섯 장씩 꽂고 하고 싶었나봐. 그런데 하니는 네 장도 충분하다며 욕심부리지 말라고 하는 거 있지. 그러면서 하디는 경험이 많고 잘하는 사람의 말을 들어야 한다며 웬일로 고분고분 하더라고. 다음 세 번째는 소나타 machine front Dorsey bar row를 한대. 이 머신은 등 전체를 조질 수 있는 머신인데 T-bar row와 같은 개념의 운동이라고 해. 이번에는 가운데 좁은 그립을 잡고 광배 집중 타겟을 한다고 하네. 근데 동작을 보면 필은 확실히 광배 타겟 같은데 하디는 중량이 무거워서 그런지 거의 몸을 세워 승모근으로 당기는 것 같지 않아? 아무튼 중간에 하니는 필의 동작을 보더니 동작이 너무 빠르다며 지적했는데 그 이유가 이 머신과 동작 자체가 익숙하지 않아 그런 거라고 하더라고. 그러니 브로들도 처음 해보는 동작이나 새로운 머신을 사용한다면 익숙해질 때까지는 평소보다 가벼운 무게로 천천히 적응부터 해보길 바랄게. 다음 네 번째는 덤벨 로우인데 이전 운동과 같은 개념으로 광배를 타겟하는 거고 한 팔을 벤치에 받쳐 one arm으로 집중해서 조진다고 해. 근데 이 운동에서 하디가 올림피아 때의 태도와 다르게 실관왕인 필을 존중하는 모습을 보이더라고. 머신에서 원판을 서로 빼고 껴주는 건 기본적인 예의이지만 덤벨도 직접 셔틀해주는 거 있지. 아무튼 다섯 번째로 소나타 machine row row를 한대. 동작을 볼 때 광배 타겟인가 싶었는데 하디의 동작이나 그의 코치인 하니가 만지고 있는 부위를 보면 등 상부를 타겟하는 목적으로 하는 것 같아. 이후 마지막 여섯 번째는 등 전체를 타겟하기 위해 데드리프트를 한다고 해. 보면 거의 스티프 데드처럼 하고 있는데 등에 최대한 텐션이 걸릴 수 있게 수행하는 거고 마지막 수축 지점에서 견갑을 뒤로 접으며 등을 확실하게 조져준다고 하더라고.
오늘 운동 영상은 여기까지인데 하디가 영상 중간중간에 챔피언을 리스펙해야 한다는 말을 꽤나 자주 해서 그런 만큼 자신에게도 되돌아온다는 식으로 말했는데 확실히 유튜브 활동을 열심히 하며 좋은 모습을 보여주니 민심 돌리기가 먹힌 것 같아. 댓글을 쭉 봤더니 하디가 착하다, 좋은 사람이다, 겸손하다는 등의 말이 엄청 많은 거 있지. 본 모습이 어떻든 간에 전략은 성공적인 것 같아. 아 그리고 하니의 선수들이 그의 이보젠 보충제를 먹고 있잖아. 그 중에서 특히 글리세롤이 든 이 보충제가 굉장히 좋더라고. 솔직히 크레아틴의 탈모, 간 건강 악화 등의 부작용을 믿지는 않지만 그게 사실이라고 믿는 분들도 많은 만큼 운동 전 보충제로 크레아틴처럼 근육에 수분을 채워 수행 능력 향상에 도움을 주는 액상 글리세롤로 대체해봐도 좋을 것 같아. 어쨌든 액상이 분말보다 좋은 이유나 이외에 포함된 다른 성분의 이점 등은 아래 고정 댓글에 남겨둔 링크를 통해 더 자세히 알아보고 한번 잡수해봐도 좋지 않을까 싶네. 나도 얼마 전부터 구매해서 먹고 있는데 확실히 다른 제품들에 비해 성분이나 효과가 더 좋다고 느끼는 중이야. 아무튼 오늘의 머슬한입은 여기까지인데 영상이 좋았다면 가기 전에 좋댓글 좀 부탁할게. 그럼 다들 오늘도 조심하고 뜨끈하도록 해.